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엘에떼 반달 자개 헤어 집게핀은 고급스러운 색감과 디자인으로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은은한 핏과 편리한 크기가 매력적이에요. 4위입니다. 프랑스핀 엘레강스 플라워 큐빅 스톤 헤어 집게핀은 우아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제품입니다. 세련된 색상과 포장을 통해 선물용으로도 적합해요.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해 봄, 여름에도 활용도 높고 착용감도 뛰어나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프렌치 집게핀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으로 스타일을 완성해줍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니 꼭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미쁘담 프랑스핀 8,900원. 안전한 포장과 적절한 크기로 만족스러운 고정력. 다양한 색상도 매력적이니 추가 구매를 고민해보세요. 1위입니다. CELLUAND 프랑스 반묶음 미니 헤어클립 4종 세트는 다양한 컬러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데일리 사용에 퍼펙트. 튼튼해 머리를 확실히 고정해주고 스타일에 맞춰 연출하기 좋아 추천합니다.